이 말은 말 그대로 인사입니다. 요즘은 복 받으라라는 말에 문자 그대로 정말 복을 받으세요라는 그 의미보다는 좀 인사, 새해 인사 정도로 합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해를 사는 데 있어서 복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새로운 한 해를 살기 위해서는 정말 복이 필요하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이 세상에서 장기간 살아본 분들, 이 세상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먼저 태어나셔서 장기간 동안 이 땅에 머무신 분들은 다들 동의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는 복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려면 복이 필요하다는 것, 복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 곳곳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와 다른 민족 똑같이 복에 대한 인사가 참 많습니다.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나라에서도 복 받으라는 이야기를 꼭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에게도 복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면 살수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어떻게 하면 받아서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많이 많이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 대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오늘 본문 첫 구절인 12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12절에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인 모세가 사람들에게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계기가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만나셔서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고 너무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우리 민족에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면 우리가 듣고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하나님의 법을 먼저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을 해줍니다.
그래서 모세가 설명한 하나님의 법이 6장부터 쭉 나오기 시작하는데, 모세가 설명하는 하나님의 법의 핵심, 그게 무엇인지 신명기 6장 4절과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이 세상의 신은 여호와 한 분뿐이니 오직 그분만 섬겨라. 어떻게 사랑하는 건가? 오직 그분만을 섬기고 오직 그분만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는가? 모든 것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해라. 지금 모세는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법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이 법을 잘 지키면 어떤 복을 받는가? 12절부터 15절까지 모세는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면 받는 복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녀의 복을 받아서 자녀들을 많이 낳을 것이다. 두 번째, 땅의 복을 받아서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세 번째, 가축의 복을 받아서 많은 새끼를 낳을 것이다. 자녀의 복과 땅의 복과 가축의 복, 이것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필요한 복입니다. 그 누구도 이 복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녀의 복이 필요하고 땅의 소출의 복이 필요하고 가축의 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을 받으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런데 물론 이 복을 받으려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번영신학, 신앙이 좋을수록 부자가 된다라고 가르치는 신학을 번영신학이라고 말합니다. 이 신학은 물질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한다라고 가르칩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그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물질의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뜻으로 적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읽는다면 주에게 전도되는 신앙인이 되어버립니다. 주인과 객, 손님이 바뀌어버리는 신앙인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지에 대해서 순서가 바뀌는 신앙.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법대로 살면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필요한 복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 즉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도 당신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이 복을 받아서 누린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실제로 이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위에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다윗 왕이 정말 강력하다 할지라도 다른 나라의 왕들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들이 주위에 한두 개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주위에 여러 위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항상 조용하지 않고 항상 시끄럽고 항상 쳐들어오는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다윗 왕과 솔로몬 왕 시대에는 정말 편안하게 평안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볼 때 우리 또한 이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야 한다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을 생각하면 우리는 이 부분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받은 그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챙긴 보물에 눈이 갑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은 금전적인 부분을 취했는지, 얼마나 많은 땅을 가졌는지, 그들이 얼마나 많은 신하를 거느렸는지에 대해서 눈이 많이 갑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부분을 말한다 하지만 사실 그 부분을 가장 강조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정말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킨 사람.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 세상에서 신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장 잘 믿은 사람, 오직 그분만을 사랑했다는 사람이라는 것. 다윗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사랑했는가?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다윗이 정말 많은 보물을 가졌구나, 솔로몬 왕이 정말 많은 보물을 가졌구나, 거기에 눈이 많이 가지만 사실은 성경은 다윗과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을 많이 사랑했는지를 항상 반복합니다. 이 세상에서 신은 여호와 한 분뿐이라는 것, 오직 그분만을 사랑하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얼마나 많은 힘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까? 얼마나 위기 상황이 많습니까? 하나의 위기를 거치면 또 다른 큰 위기가 닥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무리 큰 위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주신 복을 우리에게도 이 시대에 주실 줄을 믿습니다.
새해 복 받으라는 인사는 단순히 여러분의 사업이 잘 되십시오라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새해 복 받으라는 인사는 당신이 하는 일에 잘 되라는 뜻이 아니고 건강하고 평안하게 잘 살라는 수준의 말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이 세상에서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정말 적절하게 잘 살 수 있다는 것, 때에 맞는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은 나를 사랑해 주시니까 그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복은 이런 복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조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전심을 다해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씀이라면 16절부터는 할 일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두 번째 대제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가? 16절에 두 가지를 알려줍니다. 16절을 보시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 즉 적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진멸시켜야 한다. 모두 제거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의 신, 그들이 믿는 우상을 모두 없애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적들을 진멸해야 하는 것. 왜 적을 진멸해야 되는가? 16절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여기서 말하는 올무는 올가미, 즉 덫을 말합니다. 그것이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다. 사람은 사람을 잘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슈바이처 박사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은 누군가의 만남을 나누는 순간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설리번 선생님을 만나서 인생이 바뀐 헬렌 켈러는 만남은 삶의 새로운 장을 열어준다라고 말했습니다. 만남이 그만큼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왜 중요한가? 만남의 영향력이 정말 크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잘 만나야 하는 이유는 누구든지 자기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 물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나를 지킨다 할지라도 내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물들기 마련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 많으면 좋은 것을 물들 것입니다. 그런데 안 좋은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 사람의 안 좋은 점을 우리는 닮게 됩니다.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감정, 그 사람의 사상까지도 우리는 옆에 있으면 물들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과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어느 순간 모르게 나도 세상 사람들과 점점 멀어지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점점 나태해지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들과 똑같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순간들이 점점 늘어나 버립니다. 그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거기에 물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완전히 동떨어져 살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은 믿는 사람들과만 함께 모여서 살 수는 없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도 같이 살아야 하는 현실입니다. 사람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럿이 살 때 살 수 있고, 그 여럿이 사는 사람 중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나쁜 신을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 사이에 살더라도 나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17절과 18절에 그 해답이 나옵니다. 17절과 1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혹시 저 민족들은 우리 이스라엘 민족보다 훨씬 수가 많은데 어떻게 쫓아낼 수 있을까? 그 걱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잘 기억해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잘 기억해라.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가? 19절을 보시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너희가 애굽에서 포로로 살고 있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루신 기적들과 재앙들을 기억해라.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지금 만난 가나안 민족에게도 애굽 민족에게 보내었던 재앙과 기적들을 보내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신명기 말씀을 읽고 있는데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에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성경에서 본 사건들, 여러분이 지금까지 성경을 읽어가면서 본 사건들, 그것을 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섞여 살지만 사실 우리의 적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사탄입니다. 사탄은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게 합니다. 믿음의 사람을 계속 믿음 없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사탄의 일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적들에게는 재앙을 내리시고 믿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항상 마귀의 일은 멸하시고 믿는 성도들에게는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런 역사가 오늘 이 시대에도 분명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까 다윗 시대의 복, 다윗 시대와 솔로몬 시대의 복이 오늘 이 시대에도 임할 수 있다는 것, 오늘 이 시대에도 그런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그냥 선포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은 그 말씀대로 복을 받을 것입니다. 20절을 보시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여기에 왕벌을 보내신다고 하는 말씀이 사실은 너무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연 만물을 사용하셔서 믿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이런 기적은 저와 여러분 주위에도 지금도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나오는 말벌이 그냥 단순한 문자적인 말벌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기에도 기상천외한 하나님의 역사, 그런 역사는 오늘 이 시대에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일어나는가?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 성경을 읽었을 때 이 시대에 일어난 그 역사가 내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이 중요한 것도 너무나도 잘 알고, 이 세상은 믿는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너무 잘 알지만 믿음이 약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 있는가? 내 믿음, 나의 힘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듯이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본 성경 말씀을 잘 기억하는 것이 바로 내가 할 일입니다. 내 힘으로 마귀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마귀와 싸워서 이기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 그게 바로 믿는 사람이 해야 할 일입니다.
17절 말씀처럼 우리는 걱정만 한다면 과거 이스라엘 민족처럼 그냥 그들에게 질 뿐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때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읽은 성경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 물들기 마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말씀을 붙들 때입니다. 내가 읽은 성경을 계속 기억할 때 그 누구와 같이 산다 할지라도 우리는 계속 믿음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수요 예배의 성경 말씀, 우리가 읽은 이 부분 부분의 성경 말씀이 남은 한 주를 살아가는데 힘이 되는 그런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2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적들을 제거하되 단번에 모두 제거하지 말라. 이 말씀 참 난감한 말씀입니다. 왜 적들을 제거하되 단번에 제거하지 말라 하시는가? 그 이유는 들짐승이 번성해서, 들짐승이 너무 많아져서 너희가 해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그렇게 될 것을 염려해서 한 번에 적들을 다 없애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앞에 16절에서는 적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다 없애라고 말씀하셨으면서 22절에서는 또 단번에 없애지 말고 차근차근 없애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성경 읽을 때 이런 부분을 많이 만납니다. 어떤 성경에서는 굉장히 강력하게 말씀하시는데 또 어떤 성경에서는 그와 조금 반대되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쪽 성경을 읽으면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다른 성경을 읽으면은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전도서가 이럴 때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전도서 7장 15절에서 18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너무 의인처럼 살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악인처럼 살지도 말라. 너무 의인처럼 살지도 말고 너무 악인처럼 살지도 말라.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가? 왜 이렇게 어중간하게 말씀하시는가? 18절을 보시죠. 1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훨씬 이해하기 쉽습니다. 새 번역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를 붙잡되 너무 의인처럼 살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악인처럼 살지 말라는 것은 극단적이 되지 말라, 극단적인 신앙인이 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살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합니다. 많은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몰라서 어떨 때는 이쪽으로, 어떨 때는 저쪽으로 행동을 합니다. 그 양극단을 오가는 결정을 할 때, 그런 상황에서 극단을 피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전도서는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모든 것은 때가 있다. 두 번째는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라. 전도서가 이 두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이 말씀을 신약 성경에서 참 잘 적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님은 우리 사정을 이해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잘못했다고 해서 채찍으로 때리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잘못한 것을 그냥 나태하게 놔두시는 분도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용기를 내어 회개하러 나가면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필요한 때에 도움을 받게 됩니다. 이 말씀은 주님을 믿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고민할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때에 맞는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 믿는 사람은 위기일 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내가 그 위기를 다 없앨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위기를 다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양극단을 오갑니다. 다른 사람이 위기에 처했을 때 저 사람이 믿음이 없다라고 비난합니다. 그런데 내가 위기에 닥치면 내가 신앙이 없다고, 내가 믿음이 없다고 나를 깎아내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리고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그러면 그분께서 때에 맞는 복을 주실 것이다. 다 하나님의 때가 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위기일 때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됩니다. 그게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세 번째, 25절과 26절 보시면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우상을 모두 제거하고 섬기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너의 집에 우상을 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대지는 우상을 모두 제거하고 섬기지 말라. 여기에서 가장 핵심은 26절에 나와 있습니다. 26절을 보시죠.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너는 우상을 너의 집에 들이지 말라. 집안에 우상 숭배 문화를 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집안에 비기독교적인 문화를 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청소년 전문 사역자분들이 집회 때 거의 항상 반복하면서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제발 학원에 아이를 보내지 말고 교회에 아이를 보내달라는 말씀입니다. 내 인생은 학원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만들어진다는 것. 이 세상 살아가는 법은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것. 정말 복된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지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떠한 지식을 배워서 그 지식을 내 힘으로 삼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그걸 누가 가르쳐 주겠는가? 바로 교회에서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가정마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라는 문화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모릅니다. 믿는 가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뿌리 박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분도 계시고, 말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하지만 정말 하는 행동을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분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저에게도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정말 내 가정 안에 하나님 중심, 하나님 제일주의로 자녀들을 가르치는가? 내 가정의 모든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제일로 살아가도록 나는 가르치고 있는가? 오늘 말씀 25절 26절은 하나님 제일주의를 가정에 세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문화를 버려야 한다는 것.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으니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문화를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만 섬기면 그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부족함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그 증거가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이 복을 누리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해야 할 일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걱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하는 것입니다. 내 할 일은 위기 상황일 때 극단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내 할 일은 내가 사는 집에 우상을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즉, 내 할 일은 나의 가정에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계속 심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의지해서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의 할 일을 해서 정말 이 2024년 새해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우리 모두가 충분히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